기적의 양식 말씀입니다. 당신의 영의 상태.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만약 예수님께서 당신 앞에 서 계신다면 당신은 어떻게 반응하거나 응답하시겠습니까? 당신이 지금 상상하고 있는 일들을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놀랄 것입니다. 영적인 영역에서는 우리가 영으로부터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금 예수님이 당신 앞에 서 계신다면 당신은 영으로 반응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영에 나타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영의 상태가 드러날 것입니다. 사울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께서 하늘에서 그에게 말씀하셨고 그는 땅에 쓰러져 주님의 광채의 영광에 눈이 멀어 주여 누구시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처럼 크고 강한 음성이 그에게 말씀하셨을 때도 사울이 할 수 있는 말이 당신은 누구십니까? 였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당시 사울의 영의 성품이 그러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여전히 소란스럽고 교회를 해치는 자였습니다. 그것이 사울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라고 대답하셨을 때 그분은 사울의 영의 상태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중에 예수님은 다시 사울에게 나타나셔서 예루살렘 사람들이 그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그를 이방인에게 멀리 보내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예수님께 자신이 회심하기 전 어떤 사람이었는지 예루살렘 사람들이 알기 때문에 그들이 자신을 믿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사울은 당시 자신의 율법주의적 영의 상태에 따라 주님께 대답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당신의 영은 어떤 상태입니까? 당신의 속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것이 당신의 말과 행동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이것은 감정적이나 피상적인 육신의 반응이 아닙니다. 당신의 감정조차도 종종 당신의 영의 상태의 결과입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끊임없이 당신의 영을 교육하고 훈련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이 말하듯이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 안에 풍성히 거하도록 할 때 당신의 영은 신성한 인도를 받을 수 있도록 올바르게 조종되고 확실한 인도자가 되고 그리스도의 생명을 표현하고 왕국의 실제를 나타낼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십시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그리스도의 대사로 삼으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내 영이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어져 있고 항상 말씀의 믿음으로 반응한다고 선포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왕국을 효과적으로 나타내고 하나님의 진리를 담대하고 정확하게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